치고 아주 밝은데 막 상쾌한데 기분이 아, 이게 뭐지? 하고 딱 하는데 햇볕, 아 밝은 햇살, 아 밝은데 따뜻한 밝은 햇살, 뭐 밝은 햇살을 할아버지, 할아버지는 뒤에 계세요.
응. 응. 밀어내고 싶은 내 마음.
저 그냥 일반인으로 살면서 할아버지 찾을게요. 이런 마음이 정말 많았거든요. 그런데 어제 백호쌤이 네 신분, 내 신분이 제자라는 걸 딱 망치로 한 방 딱 맞았는 것 같지.
제자, 석씨 제자라는 이름을 당당하게 말할 수 있을 그런 마음 준비를 하는 기간이야. 백 일이. 알겠지? 응.
아, 나는 제자인데도 제자를 부인하고 싶어하는,
그치. 내 마음 밑바닥 어딘가에는, 그치?
예,
어, 나도 모르게.
자꾸 그런 생각이 되게 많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는 돈을 벌기 위해서 제자가 되는 것이 아니고 내가 제자로 태어났음에 그걸 제자로 태어났는 걸 부인하지 않고 받아들이겠다.
음. 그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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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제자의 그릇으로 살아가야겠다는 게
음.
어제 그 순간 제가 그걸 또 깨달았거든요.
그리고 이제 할아버지가 분명히 기생발이 가기 전에도 뭔가 막 불빛이 살랑살랑하는 그런 느낌, 햇살을 비추는 그런 느낌을 주셨는데 오늘 아침에도 또 법당 기도할 때 또 그런 느낌을 또 주셨어.
예.
그래갖고 이제 네가 진짜 둘이 손을 잡고 걸어요 이랬잖아.
예.
그러니까 앞으로 죽을 때까지 평생 죽어서도 진짜 나는 계속 할아버지를 갈 거거든. 그런 뭔가가 니한테 다 네가 중심축, 네가 아 망치 한 방 맞은 걸 깨우치고 아 그렇구나 정말 그렇구나라고 이제 제자 자세를 받아들이니까 그런 게 더 잘 들리고 잘 열리고 그리고 아 이거는 정말 할아버지가 나한테 이제 말씀해 주시는 희망적인 거다.
네.
내 그런 확신이 오는 거야. 응.
예, 예, 예.
진짜 우리가 옆에서 길잡이도 해줄 수 있고 이렇게 말 그대로 이렇게 서포트는 해줄 수 있는데 결국은 네가 걸어나가는 거거든. 어, 이게 내가 주가 되고 내가 앞장을 서고 내가 홀로 가는 길이더라고 이 길이.
예. 예, 예, 예.
응. 끊임없이 믿고 가능성을 보시니까 자꾸 너를 기다리시는 거지. 얘가 못 깨우쳤을 뿐이야, 몰랐을 뿐이야 이렇게 믿고 계시는 계셨던 거지.
아따 뒤다.
어제 공기 올리기 전에 어. 아이스박스로 떡이 너무 좋은 거야. 그대로 올려야 돼. 그러니까.
여기 오는데 그 뭐 무구 챙겼나 그러고 그래가 뭐 그 하실 때 그래.
어. 내가 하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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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말 들리더나, 어.
예, 아 방으로 갖고 올 걸.
그래야 되잖아.
예.
어, 그런가. 우리 할배 부채 뭘까? 색깔 맞춰봐봐. 우리 동대설레님 한번 듣고 싶다. 우리 할배 부채는 색깔이 뭐야?
파란 파란 색깔.
파란 색깔. 땡! <laughs> 어, 집중해서. <laughs> 동대설레님 집중 안 하나? <laughs> 어. 삼세판 아니다. <laughs> 말 집중해봐봐. 동대설레님.
이따가 갖고 놀고 싶으면 아무 집어도 돼요.
어.
눈치 안 봐도 돼요.
엄마야, 그 할아버지 부채는 무슨 색깔일까요? 집중해서 다 눈 감고. 응. 긴장하지 말고. 응, 집중해봐. 우리 애기씨들, 아, 이 좋은 산에 와서 엄마랑 봐야지.
노란 색깔.
응?
노란 색깔.
노란 색깔?
어?
노란 색깔.
아니야.
노란, 하, 할아버지 부채. 노란 색깔은 있다, 내. 내 노란 색깔 있는데, 이름 지으신 거는 그 색깔은 아니다.
흰색.
어, 뭐, 뭐 또.
이름 진 거는 흰색. 응.
그래, 잘하면서.
이름 진 거는 흰색.
<laughs> 어, 이름 지은 거는 흰색이다.
예.
그래, 삼십 판 안 한다 했지.
예.
<laughs> 어,
잘하네.
예.
잘하네. 그래.
지리산 산신천하 개바다 용왕님네요. 바다 용왕님네 민물용왕 동참을 하니 남장군 여장군의 천흥장군 작두야 장군 전상장군 동해바다 용동장군 날이서여 저 몸주로 던져주고 표적주도 다 모르는 내 제자니 예설의 날이서여 알려놔주소. 육신에 신령님요 다 와도 제자들은 지 입으로 안 뱉으면 왔는지 갔는지 모릅니다. 그러니까 다 오늘 이 좋은 데 왔으니까 다 몸길 다 보시고 한번 모이시다. 전상 전당 문을 열고 이하 전당 문을 열고 어저 전신 무하고배 제일골방 양대보살 강상대야 음부를 받고 일법칠서 삼불에서 미워을 영동에서 간배 선인 난비를 전다 법사동동 제자야.
이렇게 의긋하게 오시는데 다 우리 제자 다 그 차방에 앉아서 있으니 답답하죠. 예. 그걸 어찌 풀까 다 답답하죠. 예. 그래서 지 몸에 다 열기 주고 화기 줘도 다 모르고. 예. 아, 일박 이일 짧은 시간이지만 실컷 놀고 가있.
이만큼 조금 내려간다. 아유,
예.
아이고, 예.
이게 조금.
감사합니다.
아유,
어쩌겠습니까? 자, 조금만 시간을 주이소.
요만큼만 요만큼만 놀아도 이게 좋은 거야.
예.
예, 그럼요.
그럼요.
아유, 요것이 언제 일어나나 손에 땀을 주고 문지르기만 하고 문지르기만 하고.
예.
다 눈치를 봐서 안 그렇습니까? 눈치 보지 말라 했는데. 다 어쩌겠습니까?
이만해도 조금 살 것 같아 숨통이 돼.
예, 맞습니다.
예, 그럼요.
나는 분명 말해서 나는 그렇게 안 줘.
예.
네.
열심히 따라가는 거 배우고 익히고 느끼고 때가 돼야 나는 주지. 욕심 부린다고 나는 주지 않아. 그렇다고 우리가 분기를 준다.
예, 맞습니다.
양분들.
그럼요.
그 개도 필요하면 내 제자도 할아버지 할머니 떨어지면 어떻게 요만큼 꼭 준다고.
예, 맞습니다.
떨어지면 저만큼 주고. 굶기지 않으니 조금만 더 기다리고 한 번씩 몸조라 좀 실컷 좀 풀어주고.
맞습니다.
내가 기도 갈 때마다 오늘은 조금 놀까, 오늘은 조금 놀까 기대하고 기다리면 또 못 쫓아버리고.
예.
아이고 참말로 오늘 여기 오니까 이렇게 좋은 거라.
맞습니다. 할 장군님 기다리셨죠?
예.
이 장군 합수 맞죠? 기다리셨죠?
이렇게 좋을 수가 없어.
네.
아이고 또 이렇게 풀고 가면 또 이렇게 또 내 제자도 힘들고
맞습니다.
그렇죠?
예, 그럼요.
치워주고.
감사해요.
남의 일 가서 성불 없어. 에휴 그 집 장군 그게 뭐야. 나 그 소리 진짜 싫어.
예.
이왕 이렇게 잡은 거 한바탕 더 뛰고 갑시다.
예.
예.
나갈 거예요.
아, 장군님 왔어요?
나 우리 장군님들
빨리 하세요. 그래요. 얼마나 장군님 노세요.
예.
그 소리 안 했어.
아,
예.
이렇게 좋은데 왔는데 내가
맞아요. 장군님도 놀아야 돼. 네, 놀아야 돼.
여기 우리 집에 놀러 왔었는데 여기 산신동자 우리 집에 내가 데리고 왔었는데 근데 우리 제자가 맨날 막 치더라.
어, 어? 어, 그랬어. 우와, 장군님 짱이네.
내가 혼자고 왔다.
어, 어, 그랬어요.
예.
어, 잘했어요.
나 혼자만 잘해.
어, 잘해요.
이리 와서 사발사발 꼬셔가지고 내가 중간 데리고 왔다.
어,
좀 더 많이 운다.
예.
앞으로도 많이 울어야 돼.
실컷 놀라 그래요.
<laughs> 아, 많이 실컷 울으라 그래.
<laughs>
우는 것도 기도고 다 합수 받는 거야.
원래 이렇게 넓어 실컷 노는 거예요.
얼만큼 울어야 그 다음부터는 웃음이 나오지. 예.
여기도 찌질이에요. 맨날 찌질이에요.
맞. 예.
근데 이제 웃고 있잖아요.
맞아. 생달에 졸달에 무지개 달에 나와서 내려서시던 다 이 할머니 아니더나.
예. 예.
제자들아 상자들아, 아이고 좋구나 좋구나. 쿵땅땅 쿵땅땅 다 쫓아온 소리, 가락소리, 다 울림소리가 좋구나. 아이고 반갑기가 그지없네.
예.
잎잎마다 꽃잎마다 다 이쁘기가 그지없고 다 아이고 초록이도 다 풀림 속에 앉아있고.
제자야. 제자가 애동이고 초록이지. 신명이 다 초록이더나. 맞지?
네.
너가 신명 다 와야 서로 울어물고 울어물어 내 새끼 살려달라 빌고 내 제자 살려달라 빌니 이걸 산신천황에서 문을 열고 천신철에서 이렇게 내려다 보시는구나.
예. 예. 아, 지금 그렇게만 해주이소. 지켜만 봐주이소. 다.
이 할매 다 여러 말은 없지만은 한마디만 해줬구만.
그럼요.
네.
아, 쳐다만 봐주셔도 됩니다.
첫 술에 배 안 부른다.
네.
예.
이 할매 해준 말 평생 간직 야거라.
네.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제자들아 상가들아 그럼 그 걸음이 아팠길래 그 걸음 그 걸음에 나도 저래 받길래 서로 안아주고 서로 감싸주고 서로 챙겨주는 모습 보기 좋구나.
네.
예.
내 제자야 신이 계시지?
예. 그럼요.
신이 있지?
예.
내 제자한테 보여주고, 보여주고 싶으니라. 이번 기도 가는 곳곳이 기도고 이 집 터전도 기도 맞더라.
예.
맞지?
예.
제자들이 다 발길 발길 자곡자곡 닿는 곳이 다 신이 계시고 기도지.
맞습니다.
다 합장해서 빌고 앉았다고 기도드나 하나하나 가르치고 입이 쓰고 입이 떫어도 하거라.
그럼요. 예. 예. 예.
제자 복신이라 감사하게 니 하거라.
예. 예.
신은 욕심이 많다.
예.
올해로 정리정돈 다 네 자식들의 마음 끊거라.
네.
알았나?
예.
올해로라고 했다. 지켜보고 지켜보자.
예.
제자 발전 갖고 싶나?
네.
상대 발전 갖고 싶나?
네.
알았지? 명심해라.
네.
잘 자라는 내 제자야. 니도 간니라. 이제 부모 형제 다 차곡차곡 정리되지? 너가 뭐 친에 얽매이지 마라. 알았나? 똑같다. 이때가 말분이 있다는 거 내가 오월달에 두 번 흔적표적 보여드렸구만.
예. 뭐 안 주는데 뭐.
어?
<laughs> 안 주는데 뭐.
뭘 안 주노? 이렇게 주잖아. 이렇게 보잖아.
그러니까 법당에서 받을 생각 안 한다고.
그래서 그렇지 그렇지. 법당에서는 안 준다고. 근데 항상 신이 계셔서 움직이는 곳마다 보여주시잖아. 근데 결론은 또 그대 지론 이론이 맞다는 거지. 뭐 자기는 법당에서 그냥 이렇게 도서 공부하고 <laughs> 그런데 움직이는 곳마다 신의 원력을 보여주시니까 그대가 그냥 모불통신으로 말하고 그냥 머릿속에 안 와도 벌써 입이 먼저 말하잖아. 그거 그대로 하면 돼. 니는 장고 실컷 더 놀고 이제 영궁에서 또 어찌어찌 할 게 있다. 알았지?
저는 아까 아집, 아집이 세고 엄마, 엄마, 엄마가 일신고통을 평생 겪고
어, 믿어. 응. 왜 우리 뭐야? 응, 뭐.
일신고통을 평생 겪- 겪고 그렇게 했는 그런 것들 있잖아요. 그러면서 그러니까 저도
응. 내 가방.
저도 이제 어, 어, 엄마의 전철을 밟고 있잖아.
응.
엄마의 전철을 밟고 이러니까 저도 그 또한 엄마처럼 그 또한 그렇게 했잖아요.
응. 응.
살았던 거, 어, 그걸 막 예, 떠올려.
응. 떠올려 주셨어.
그리고 그렇게 뭐 분리돼요. 음. 그리고는 아까는 막 이 목 쪽으로 이쪽으로 막 엄청 아팠거든요.
음.
막, 막 너무 아팠는데 또 없어졌어요.
음. 그거는 누구 직인 것 같아?
그러니까 그게 뭐 연가 제가 또 묻잖아요.
음.
뭐 이렇게 그 그런 건 없고.
음, 음. 안 가르쳐주고?
네.
음, 그냥 아픈 그 느낌만 받았어?
예, 아픈 것만 막 이렇게 막 통증 있잖아.
음.
통증이 갑자기 막 이쪽이 너무 막 아프고 있잖아.
음.
그래 제가 또 물으니까 막 울기만 하고 그리고 물으니까 그 그거는 아무것도 느낌은 없고 그리고 울기만 하고 뭐 이렇게 없어지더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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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는 여기로 와서 석씨 제자도 아까 신령님도 말씀해 주셨지만 하나만 더 짚어주라 이러시거든.
예. 예. 예.
그 뭐냐면 이제 그때가 아망 고집 제대로 받았거든.
예.
백 일 동안 기도하면서 네 자신 진짜 육령이 있잖아.
예. 예. 예.
그거를 진짜 버리고 비우는 거. 그걸 같이. 왜?
<laughs> 멍하니 있어.
어, 어, 기다리잖아. 막 말씀해 주려고 옆에서.
기다리잖아요. 아, 그래서 그런 거 아니에요?
어. 어? 뭐 말해줄 거 아니었어? 그때 말해주려고 우리 기다리고 있었는데.
숨죽이고 있잖아요.
어, 대신 할머니가 어.
녹음, 녹음 눌러, 녹음 누르고.
녹음 눌러놓고 대신 할머니 뭐 하니까 한 삼 분이 흘러간 것 같아.
그래서 나는 먼저 정리하시는 줄 알았어, 머리에서
녹음 눌러,
나도.
지금.
녹음 눌러놓고
숨죽이고 있고.
오 분만 기다리고.
근데 이 말은 해봤자 부질없다.
응.
아까 빌면서 이제 느낀 게 엄마가 저지른 게 또 많고, 음.
예. 예.
엄마가 너무 묻어두고 덮어둔 거. 음.
그래도 잘 받았다니까 오늘 스스로.
그런 뭐 그 대신 엄마는 자기 벌준 자기가 지금 받고 있잖아.
지금 받고
예, 일신고통 그렇게 엄마. 응.
그래서 뭐 지나간 과거는 이제 뭐 들먹일 필요도 없고 지금부터 이제 본인이 할 수 있는 것만 하면 돼.
예. 예. 예.
음, 하나씩 하나씩 닦아가면 되고 이제 나는 아까도 들어봐서 알겠지만 딴 거 안 빌었거든.
예. 예.
앞 깔리고 뒤 깔리는 조상이 있으면 흔적 표적 줘가지고 직접 알 수 있게끔 해달라고 빌었으니까 계속 느껴봐.
예. 예. 예.
느껴보고 하나하나 그렇게 해가지고 엄마랑 정답 맞추게 해서 하나씩 하나씩 빼가면 되니까.
예.
음.
제자야, 선생님은 오늘 앞 깔리고 뒤 깔리고 그것만 잘 들으셨고 그러면 이제 아, 말 끝났어?
예.
어. 네가 오늘 정말 잘 받은 게 나는 딱 여기 뒤에 앉아서 선생님 출근하실 때 들어보니까 다른 거 없었어.
예. 예.
그럼 엄마 백 일 기도하면서 니 내려놓으랬지.
예.
네가 딱 그랬죠. 어? 아망 고집 내려놓으라면서 우리 엄마가 보였어 했지.
예.
신이 주신 거 너를 할배가 빌어서 너를 신령이 빌어서 네가 딱 제대로 받았어.
예.
알겠나? 오늘 이 자리에서 여기서 온 거는 네 과거를 돌아봐라.
예. 예.
잘못한 걸 돌아봐라 였거든.
네.
내 신명이 말씀하신 거는.
예. 예, 예, 예.
근데 네가 찡 해놓은 거야. 그러니까 네가 계속 울었잖아. 처음부터 끝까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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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제대로 받고 있구나. 음, 그거였어.
네. 그걸 딱 그걸 제일 먼저 선생님이 이렇게 빌, 비는데 엄마 엄마를 딱 보여주면서 엄마의 그 아집과 고집과 그 아망 때문에 엄마의 일신 고통을 평생을 받고 살았는 그것을 저 또한 계속 그렇게 살았잖아요.
음, 계속 울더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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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랑 그거를 그걸 느끼면서 이제는 다 내려놓고 내가 참회하면서
음. 음.
신명이 주시는 대로 내가 기도하면서 우리 백일이라는 걸 받았잖아요.
음, 음.
그 또한 뭘 내가 뭘 바라고 그게 아니고 계속 참회하면서 내가 돌아보고 내가 또 일러주시면 또 깨우치고 또 참회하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렇지, 그거야, 그거. 어, 어, 음, 음, 그래, 그거야. 음,
제가 그러면서 막 울더라고.
음. 제자 네가 오리지널로 제대로 받았거든. 우리 할아버지는 자꾸만 니를 보고 이 말 저 말 크게 하지 마라 이러시거든. 왜냐면 네가 깨우쳐야 니거 된다 이러시거든. 그런데 여기서 다른 거 없었거든. 응, 응.
없었어요. 예.
그러니까 그게 있잖아. 제자 지금 제대로 가고 있는 거야. 어. 그러면 나도 얘기해줄게. 선생님은 앞갈리고 뒷갈린 거 제자 거 다 이렇게 제자가 직접 느껴서 닦아낼 수 있게 도와주세요라고 빌었지. 근데 나는 너희 신명한테 그래 비는 거야. 신명이 얘 제자 만드시고 싶으시면 다른 거 없다고. 근데 선생님 법사님 그걸 그냥 추가고 자꾸 깨우치라고. 깨우치 스스로 깨우치게 해달라고. 어떤 방식이 어떤 신호로도 자꾸 제자한테 주시라고. 그게 최고라고. 우리가 아무리 선생님 추정했다 그랬지 열 마디 해봐야 소용없다. 그 말이 그거야 결론은. 응. 그러니까 너희 신령님 알았다 했어.
과거가 뭐가 필요하나?
응.
앞으로만 잘하면 되지.
잘하고 계시네.
어떻게 하냐면 이제 두마치라고 해가지고 합, 따, 오른쪽만. 응. 합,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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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 합, 따, 합, 따, 합, 따.
이제 같이 움직이라가. 합다. 같이 움직여. 합, 합, 합다.
그러니까 이게 안 된다니까. 응.
같이 올라가네 이게.
해봐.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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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해봐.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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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야! 한 박자씩 치잖아.
울고 울고 하더니 갈 때는 행복하디야.
예, 예. 행복한 날 오늘 하루.
어, 오늘 하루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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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뭐, 뭐, 뭐.